이런 데서 결혼식 올리면 어떨 것 같아요? 아, 신랑은 누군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남의 비 루미너스입니다.
비. 네, 저희는 대자연의 도시 창녕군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후.
두둥.
오늘 영상 만년교부터 우포늪, 산토끼 노래동산까지 세 곳을 총 방문해서 여러분들께 창녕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볼까요?
네, 그럼 영상 만년교부터 let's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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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Movie movie movie! 네, 저희가 첫 번째 관광지 영산 만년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영산 만년교가 우리나라 보물 오백육십사 호예요.
아, 오백육십사 호.
네, 보물이에요.
보물이에요?
또 이제 우리 두 분께서 경남에도 보물이잖아요.
어때요?
아, 그런데 영남, 영산 만년교가 옆에 손잡이가 없어가지고 걸어다니는 분들이 이렇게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대건 단장님 특히 이제 술 마시고. 네.
창녕군을 소개하는 영상이나 이런 데 보면은 굉장히 많이 또 소개된 곳이 네, 영산 만년교입니다.
항상 등장하는 곳이죠.
커플들이 와가지고 서로 앉아있거나 그런 모습들을 삼각대로 이 자리에서 설치해서 사진도 많이 찍더라고요.
아, 여기가 바로 셀카 맛집?
이게 지어진 지가 한 이백사십여 년 정도 됐는데 우리 또 선조들의 지혜가 엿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가 두 번째 관광지 우포늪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근데 우포늪이 창녕을 또 대표하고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습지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
저는 한번 와본 적 있어요.
어, 저도요,
아, 진짜요?
네, 네, 네.
저도요.
어, 언제, 언제, 언제?
저 어릴 때 한번 봤어요.
기억나나요?
네.
뭐가 기억나던가요?
저는 이제 여기 안에서 봤던 그 실, 네, 실내에서 봤던 그 새가 기억이 나네요.
세대? 네.
아, 저는 창녕에서 태어났거든요.
어, 그래요?
네, 그 어릴 때 기억을 오늘 좀 더듬어가지고 네, 한번 저희가 제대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처음으로 가는 장소가 어딘가요, 단장님?
어, 제가 좀 전해 들었는데 대대제방이라고 우포늪이 가장 또 잘 보이는 곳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네, 저희가 또
어. 근데 이렇게 지도상으로 봐도 굉장히 넓어요, 진짜.
네, 진짜 크다.
네, 엄청 넓죠.
이 만약에 하루 만에 본다고 하면 다 볼 수가 있을까요?
어, 걸어서 돌아다니면은 한 세 시간 정도.
단장님이랑 지원이는 새에 대해서 많이 알아요?
저는 이제 저희 집 앞에 아무래도 강이 있으니까 새가 한 번씩 진짜 많이 날아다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앉아 있는 것도 진짜 많이 볼 수 있고.
아.
저도 강명 사는데 한 번도 새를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아, 여기는 우포 출렁다리에 와 있는데 단장님 한번 다리 보여주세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저기.
굉장히 길어요.
자, 그럼 오늘도 한번 과감하게, 네, 과감하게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럼요.
근데 여기 주변 중간중간에 철제 구조물이 굉장히 잘 박혀 있어서 많이 많이 흔들린다는 느낌은 없는데, 네, 괜찮죠?
네. 되게 안정감 있어요. 네.
네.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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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지금 산토끼 노래동산에 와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볼까요? 시, 둘, 시작! 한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산토끼 토끼 어디를 가는 고!
깡충
고! 고!
여기 생각보다 엄청 할 것들이 많아요.
진짜 많네.
가족끼리 진짜 오기에 제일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안녕, 토끼들아.
네, 저희 산토끼 놀이동산 썰매장에 와 있습니다. 아우. 그 썰매가 눈썰매장이 좀 되게 좀 유명한 데가 많잖아요.
맞, 맞아요.
근데 여기는 잔디인데도 굉장히 또 재밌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신납니다.
지금 경남이가 타고 싶어서 준비 중인데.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산토끼 노래동산을 마지막으로 경남한바퀴 창녕군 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녕군에는 저희가 몰랐던 명소들이 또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코로나가 끝나시면 많은 방문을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경남한바퀴 목적지를 어디로 가느냐?
아,
깡총, 깡총.
어디면
그거 봐봐.